반갑습니다. 부동산이박사, 오늘은 최근 핫한 지역인 거제도 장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제도는 원래 조선이 발달된 곳이죠. 오랜 기간 불황이 계속되고 있다가 정치적인 후원도 있었고 제주도를 제외하면은 내륙에서는 가장 큰 섬이라는 이점이 있지요. 현재 거제도 인구는 약 이십사만 명 정도입니다. 거제도에서도 장목이 특히 거가대교를 접하고 있어서 창원 부산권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주변 환경으로 경남, 부산, 울산, 동남권 약 팔백만 명, 영남권 전체로 보면은 천삼백만 명 인구가 접근 가능한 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요즘 핫한 지역인 부산 강서구 가덕도 국제공항 개항 예정에 힘입어서 관광, 힐링, 휴양 쪽으로 부동산 트렌드가 변하고 있습니다. 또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에 의하면은 이 대 핵심축과 트라이포트 중심축, 미래 해양산업 중심축, 또 사 대 보조축, 해양 레저축과 균형발전축, 생태보전축, 휴양치유관광축 등 육 대 발전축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심축 트라이포트와 미래해양산업 중심축, 그리고 해양관광축, 휴양치유관광축 네 곳은 부동산 투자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특히 상부의 휴양치유관광축은 창원, 부산에서의 접근성이 좋아서 더욱 투자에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개발 이슈도 많이 있습니다. 거제도 장목 개발 이슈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보류되어 있던 거제, 마산, 국도 오 호선 육상 구간부터 추진됩니다. 현재 붉은색 부분은 국도 오 호선이고요. 거제도의 육상 구간입니다.
마산에서 거제도까지 해상 구간 약 팔 점 일 킬로미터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남북 내륙철도 김천 거제간 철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에서부터 거제역까지 두 시간 오십 분에 주파하는 남북 내륙철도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김천에서 거제 사등면까지 철도가 이천이십칠 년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속도로입니다. 통영에서 연초면 송정리까지 고속도로 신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연초면 송정리입니다. 거제도 장목항 이천이십육 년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위치를 보시면은 A 부분으로 표시한 부분이 되겠죠. 이천십구 년 이월 장목항이 새롭게 국가어항으로 지정 승격되었습니다. 장목항 건설 사업의 주요 내용으로는 접안시설, 하천 연결수로, 돌제 개축, 친수공간 조성, 이천이십육 년 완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감도입니다. 다음으로 거제도 장목관광단지 조성사업입니다. 먼저 위치를 보시면은 붉은색 부분이 되겠고요. 장목항에서 바로 위에 있습니다. 위치가 장목면 구영리 일원이고요. 약 삼십팔만 평의 대중제 골프장, 호텔, 콘도, 상가, 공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붉은색 왼쪽의 사업지구 부분을 보시고요. 건강, 힐링할 수 있는 자연과 어우러진 숙박시설을 중심으로 관광 힐링단지 내 힐링 프로그램과 예술, 문화, 컨텐츠를 담아서 개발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착공해서 이십구 년 완공 예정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참 아름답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목항과 장목관광단지 드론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목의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은 갈색으로 표시된 중간 부분에 장목항 개발 계획, 위쪽으로 장목관광단지 조성사업은 관리용지로 지정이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제도 장목 토지 이용 계획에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녹색 부분이 개발 불능지입니다. 산악지형이어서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파란색 부분이 미개발지입니다. 장목 쪽으로는 아직도 개발의 여분이 많이 있습니다. 거제도 전체에서도 장목이 땅이 많이 남아있는 편입니다. 이 지도는요, 어, 핑크색 부분이 전원지역입니다. 전원 생활을 꿈꾸시거나 투자 가치로 별장으로 활용하면 최적의 장소입니다. 붉은색 부분이 많이 보일 겁니다. 왼쪽 부분의 붉은색 부분은 거제도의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오른쪽은 거제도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이 용이한 관리지역도 장목이 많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목면 구영의 지중해 마을 조성입니다. 왼쪽 지도에 표, 붉게 표시된 선 안에 현재 약 삼천 평 부지에 사무실 용도의 이종 근린생활시설과 오른쪽 이 층형 단독주택 십사 동을 짓기 위해 최근 터닦기 등 공, 공사가 들어갔습니다. 지중해 마을은 사업 예정지 주변의 뛰어난 해양뷰를 살려 뷔페, 레스토랑, 바, 키즈카페 등을 갖춘 이른바 독립별장형 풀빌라 형식으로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장목면 외포리에 일만 이천 평 규모로 관광휴양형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계마을 인근 고급 관광휴양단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개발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어, 다음으로는 관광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멀리 거가대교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하나 벨버디어 휴양지가 보이고요. 아래로 농소 몽돌 해수욕장이 등이 있습니다. 거가대교가 참 아름답게 보이죠. 여기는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돌들이 씨알같이 둥글다고 하지요. 거제도 장목관광지 매미성입니다. 유명한 곳이죠. 장목 드론 영상 조금 보시겠습니다. 오늘 거제도 장목의 개발계획, 토지 이용 계획, 관광 인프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부산 창원권역 분들은 좋은 토지에 투자해 두시면은 높은 수익과 양호한 접근성으로 직접 활용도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에는 거제도의 다른 지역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